아니, 노래를 끊을 거면 시키지를 말지. 분명 시상식인데 이 음반 같은 구성은 뭘까 싶었는데 노래 중간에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안 돼!
올해 더 팩트 뮤직 어워즈는 팬택트라는 부제를 가지고 팬과 스타가 함께 즐기는 K-팝 대축제를 예고했었습니다. 웬만한 인기 있는 가수들은 총출동해서 화려한 라인업을 완성했고 AR과 VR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약 5시간여에 걸친 공연을 예고했었죠. 여느 방송사의 연말 시상식들과 다른 점은 유료 공연으로 진행한다는 거였습니다. 브이라이브와 예스24를 통해 약 12,000원에 가까운 티켓값을 지불해야만 볼 수 있었죠. 처음에는 그냥 안 보려고 하다가 막상 당일이 다가오니까 그래도 방탄이들이 열심히 무대를 준비했는데 아미들이 안 봐주면 얼마나 서운할까라는 생각에 결제를 진행했습니다. 아마도 저와 비슷한 생각으로 많은 스타분들의 많은 팬들이 유료 결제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방송이 끝난 뒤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는데요. 무료 공연보다 못한 시상식이라며 환불을 요청하는 목소리가 주를 이뤘습니다. 팬들이 이야기한 불편한 점들은 저 또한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사항들이었는데요. 첫 번째, 유료 시상식임에도 불구하고 무료 시상식보다 못한 공연 퀄리티입니다. 사실 시상식은 방송사나 언론사에서 무료로 진행하는 연말 행사인데 더 팩트 뮤직 어워즈가 생뚱맞게 유료 공연을 한다기에 무언가 좀 다른 특별한 무대를 준비한 줄 알았습니다. 가수들의 대부분의 무대가 사전 녹화로 이뤄졌음에도 불구하고 음향이 그닥 좋지 못했고 무엇보다 심각했던 건 가수들이 공연을 하는데 계속 MC끼리 주고받는 대화나 스태프끼리 나누는 대화가 오디오로 섞이는 겁니다. 한두 번의 실수로 섞여 들어간 것도 아니고 4시간이 넘는 공연 내내 중간중간 노이즈가 있더니 마지막 순서였던 방탄 공연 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무료 앵콜 무대 잘라먹기 시전이었습니다. 4시간 넘게 방탄의 무대만 기다려왔기에 3곡 정도는 볼 수 있을 거란 기대와 달리 방탄의 공연은 다이너마이트와 LifeGoesOn 단 두 곡이었는데요. 두 곡을 보기 위해 결제를 했던 걸까라고 현타를 맞을 무렵에 방탄이 대상을 수상했고 MC들이 이어 클로징 멘트를 하는데 방탄의 스페셜한 무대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두 곡으로 끝나서 아쉬웠는데 한 곡이 더 있었구나 라며 기뻐하던 것도 잠시, 다시 다이너마이트가 흘러나오더라고요. 분명 시상식인데 이 음반 같은 구성은 뭘까 싶었는데 노래 중간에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노래를 하고 있는 도중에 노래가 끊겼고 방탄이들은 노래 부르다 말고 뒤돌아 들어가는 모습까지 잡힌 뒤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아니, 노래를 끊을 거면 시키지를 말지 음악방송도 아니고 시상식에서의 끝마무리가 대상 수상자가 노래하고 있는 중간에 끊고 끝내는 것이라니요. 애초에 5시간여의 러닝타임을 예고했었지만 4시간 20분 만에 공연이 끝났기에 시간상의 문제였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흔히 생방송을 진행하다 보면 시간이 모자라서 뒷부분을 잘라먹는 건 어쩔 수 없다 쳐도 사전 공연으로 녹화하고 애초 예고되었던 것보다 러닝타임이 무려 40분 가까이 차이가 났는데도 굳이 다이너마이트 앵콜 중간에 노래를 끄는 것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것인지, 앵콜이라는 이름으로 끝까지 그 가수를 활용하고 싶었다면 3분의 시간을 더 쓰기가 어려웠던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내 가수가 출연한다기에 그 이름만으로 결제했을 수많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준 더팩트뮤직어워즈. 무료였다고 해도 눈살을 찌푸릴 만한 수준의 음향 상태였는데 아티스트들의 naming value를 활용해 유료로 팔아먹었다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시상식 시작 전에 마마와 비교해서 더 나은 시상식이길 바란다는 팬들의 바람과는 달리 시상식이 끝나자마자 마마가 양반이었네, 그건 무료였잖아 라는 반응이 넘쳐났습니다. 내 가수가 출연하는 유료 공연, 가수를 위하는 마음으로 결제해야 할지, 언론사나 방송사가 다시는 팬덤 장사를 하지 않도록 불매를 해야 할지 고민을 안겨주는 밤이었습니다. 2020 더팩트뮤직어워즈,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Ain't nobody perfect. Something, something in my mind makes me think that ain't nobody perfect.
내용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